참 제가 놀랍습니다. 시작할 때 자리에 앉아서 울면서 주님, 주님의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원하는 기뻐하는 예배드리며 사랑을 나누는 그런 교회 되고 싶습니다. 은혜 받고 싶습니다라고 그렇게 둘러앉아서 예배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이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더 많이 성장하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곳이 가득 차서 감사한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감사한데 그보다 더 감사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어리석음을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지금까지 동행하셔서 이렇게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신 자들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주신다는 그 말씀처럼 당신의 계획대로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걸 믿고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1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모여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1주년을 기쁘게 또 감사하게 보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1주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성찬 예식을 하자, 이런 이야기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한 2주 정도 묵상해 봤어요. 우리 1주년의 기념에 이 성찬 예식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어떤 의미로 우리가 맞아들이고 이 1주년을 예배드리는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이 성찬 예식의 기원을 놓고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는 절기인 유월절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포로로 노예로 종되었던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마지막 장자의 재앙 때 어린 양의 피로 인해서 죽음을 면하고 구원받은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지켰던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을 날에 예수님께서 유월절과 똑같은 의미로 다시 성찬 예식을 제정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그 어린 양을 기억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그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27절이나 23절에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념하다. 기념한다는 말을 다시 해석하면 기억하다, 회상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찬지를 우리가 성찬 예식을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죽으심을 기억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십자가 예수님이 무엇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나의 죄 때문에. 여러분, 성찬 예식을 참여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인데, 그 은혜 이전에 뭐가 기억되냐면 나의 죄악들, 나의 어리석음들, 나의 연약함을 기억해내야 됩니다. 나의 힘으로는 도대체가 나를 구원할 수 없구나.
나는 도대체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 자격이 없구나라는 사실을 기억해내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무엇을 기억합니까? 자기들이 노예되었던 걸 기억합니다. 자기들의 죄악들, 어리석음들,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그 노예 생활에서 나올 수 없었던 그 사건을 기억한 것처럼 우리가 이 성찬 예식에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나의 죄악들을 기억합니다. 성찬 예식을 참여하려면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면 믿음으로 상상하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 예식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보는 예식이 성찬 예식인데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봅니까? 우리는 떡과 포도주를 볼 것입니다. 그러나 떡과 포도주를 볼 때 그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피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예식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너의 죄악도 거기다 가져오고 너의 어리석음도 가져오고 과거의 뭔가 연약하고 실수된 그 모든 것을 이 성찬 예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가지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그 나의 죄악을 가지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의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심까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내가 죄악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죄악 너머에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나의 죄가 용서받고 다시 새 생명을 받음도 똑같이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찬에 나누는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억하고 그분과 내가 하나 되는 그 순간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지 이 성찬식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너희 어리석음도 기억하고 그 어리석음과 죄악을 붙잡고 십자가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새 생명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기억해야 할 게 뭐냐면요, 내가 그 주님을 기억할 뿐더러 또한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62장 6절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너희는 쉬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게 하라.
여러분, 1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적인 이 제사장인 아론이, 그들의 이 제사장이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러 갈 때 반드시 그 가슴에 흉패를 달았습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달고 갑니다. 왜 달고 갑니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제사장이 그 흉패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가가면 내가 이스라엘 지파를 기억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사장은 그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을 꼭 가슴에 품고 예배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제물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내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너희의 제물을 내가 기억하고 열납하고 너희의 제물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민수기 6장 16절에 말하기를 너희가 드리는 제물을 내가 기념물이 되게 하겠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드리는 그 예배와 제물을 통해서 너희가 나팔을 불고 하나님 앞에 이름을 가지고 다가오면 내가 너희를 반드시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기억한 백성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예배드린 이 성전은 하나님이 기억하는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수많은 교회가 있고 수많은 예배들이 드려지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고 하나님이 쉬지 않도록 우리가 예배하고 제물을 드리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우리 교회를 기억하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너희들은 그 요단강 바닥에서 돌을 취해서 그 돌을 가져다가 요단 길갈에다가 돌을 쌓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랍니까? 그것을 기념물이 되게 하라. 너희 후손들이 묻기를 이것이 무슨 돌입니까? 아, 이게 그냥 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가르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 구원의 상징의 돌이 된다. 하나님이 구원하셨음을 기억하는데 그걸 너희만 기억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너희 후손들도 기억하게 하라. 여러분, 우리 교회가 1년밖에 되지 아니하였지만 여러분이 했던 그 신앙의 열정, 그 눈물, 기도했던 걸 가지고 내게서 멈추지 말고 우리 자녀 전 대대로, 자녀손 대대로 이것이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후손들이 아, 광주 우리들 교회 그들이 눈물 흘리며 아픔 가운데 상처를 치유받기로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면서도 그렇게 시작했던 그 교회, 주여 우리 후손 대대로 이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성찬을 할 때마다 우리 자녀들까지 함께 참여해서 이것들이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 기독교가, 유대교가 지금도 유지되고 있냐면 바로 이 유월절 성탄, 이 성찬 예식 때문에 지금도 기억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된 마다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나를 기억하게 하라. 너희만 기억하지 말고 너희 후손들까지 기억하게 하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유월절을 지킬 때 어린 양과 무교병과 누룩을 넣지 않는 빵과 쓴 나물을 먹었습니다. 아이들이 물어보는 겁니다. 아빠, 왜 오늘 밤에는 이 맛없는 빵을 먹고 이 쓰디쓴 나물을 먹어야 돼요? 아, 있잖아. 우리가 원래 노예 생활할 때 이렇게 쓰디쓴 나물을 먹는 것처럼 쓰디쓴 삶을 살았어. 눈물 흘리는 삶을 살았어. 맛있고 그런 빵이 아니라 이 거친 음식을 먹었어. 근데 하나님께서 이 어린 양을 잡아서 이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이 종되었던 우리를 아무 조건 없이 구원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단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유월절을 지낼 때마다 이걸 먹게 돼 있어라고 자녀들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교육하고 가르치는 겁니다. 왜요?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신앙은 여러분 자녀들에게 기억되게 해야 됩니다. 나만 믿음 좋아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세대가 끊겨버렸어요. 30대, 20대, 10대들이 교회를 떠나버렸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 기념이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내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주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기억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성찬할 때마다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야, 있잖아. 포도주와 떡은 그냥 떡과 포도주가 아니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이고 나를 위해서 모든 걸 바친 주님의 사랑에 그것이 들어있단다. 그래서 성찬을 볼 때마다 너는 뭘 기억해야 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해야 돼. 널 위해 죽으신 그 피를 기억해달라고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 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오늘 말씀 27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런 바울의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오늘 본문의 배경에 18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는 칭찬하지 않노라. 고린도 교회가 파당이 있고 분당이 있고 싸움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성찬을 하는데 부유한 자들이 먼저 먹으면서 가난한 자를 돌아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주의 몸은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인데 서로 받아들이고 용납해야 되는데 교회가 미워하고 시기하고 심지어는 믿음이 약하고 또 신앙이 약하고 재물이 없던 그들을 상처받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주의 몸을 상하게 했기 때문에 이것은 거룩한 성찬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찬을 할 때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요, 형제 간에 사랑하는 겁니다. 용서하고 용납하는 겁니다. 혹 형제에게 상처를 줄 것 같으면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먹는 걸 나는 먹지 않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믿음이 좋다고 내 마음대로 난 믿음이 있어 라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해 내가 배려하고 허용하고 포용하는 삶을 살 때 진정 성찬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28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자기를 살피고 나는 형제에게 상처 준 적이 있지 않는가, 내 말로 형제를 무시한 적이 있지 않는가, 나를 먼저 살펴보고 그 후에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무엇을 마시는 거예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냐. 다시 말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니라. 히브리서 6장 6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몰았던 것은 현저하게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을 욕보이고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다. 여러분, 주의 성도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상처를 주는 것은요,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찬에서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요, 형제 간에 사랑하고 우애하는 겁니다. 이따가 제가 성찬식 때 하겠지만은요, 우리가 예배 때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뭘 합니까? 평화의 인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이 형제를 사랑합니다. 내가 혹시 이 형제에게 상처 준 거 있으면 주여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화평의 인사를 나눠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이 성찬은 온전한 성찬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찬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 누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 유월절 만찬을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이루기까지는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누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성찬을 이야기하실 때, 다시 말해서 여러분, 성찬은요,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부터 파루시아 다시 오신 재림의 순간까지 그분을 기억하는 예식입니다. 그분이 다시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절기라는 거예요. 성찬을 우리가 할 때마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어떤 날을요? 주님과 함께 이 떡과 포도주를 마실 날을 고대하는 겁니다. 주님, 이 성찬에 이곳에 임재하셔서 주님이 오실 그날을 고대합니다. 여러분, 성찬 때마다 주님을 그리워하는 겁니다. 어떤 주님?
처음 오신 주님이 아니라 왕으로 재림하실 그 주님, 주님 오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성찬을 맞이해야지만이 온전한 성찬이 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기독교는요, 눈으로 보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눈으로 보여주는 유일한 이 예식이 바로 성찬 예식입니다. 말씀을 하나님께 귀로 듣고요, 눈으로 보는 이 예식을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을 떠서 떡과 포도주 속에서 함께 계시는 예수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몸을 나누는 형제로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우애 가운데 이 교회가 주님이 기억하시는 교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이 교회를 향해서 야, 내가 너를 생각하면 내가 기쁘다. 욥기에 말하기를 나는 사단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면 너 욥 봤니? 하나님이 욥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주님의 기억하시는 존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정들이, 우리 교회가 주님이 기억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거룩한 성스러운 구별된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1주년을 맞이하여 주의 몸과 주의